김태형 롯데 자이언츠 감독의 치세가 시작되기도 전에 어려움에 직면했다.
시즌 개막을 앞두고 주요 선수 두 명이 부상으로 동시에 이탈했다. 시범 경기에서 이 연승을 거두었지만
롯데는 즐거워할 상황이 아니다.
김민석과 한동희가 차례로 복사근 부상으로 전력에서 빠졌다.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시범경기 이 차전에서
오 회 말 경기 중 한동희가 파울치고 나서 갑자기 옆구리 통증을 호소하며 타석을 떠났다.
방망이를 휘둘러 순간 중심을 잃고 뒤로 비틀어졌다.
한동희는 타임을 외치고 옆구리를 감싸며 쓰러졌다.
그는 고통스러워하며 일어나지 못하고 트레이너의 도움으로 더그아웃으로 향했다. 한동희는 곧바로 좋은 삼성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일 차 검진에서 내복사근 손상. 십일 일 정밀검진에서는 내복사근 부분 파열 진단을 받았다.
사에서 육 주 동안의 재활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판정이 내려졌다. 불행한 일은 한동희가 오는 유월에 국군체육부대 상무에 입대할 예정이라는 점이다.
체력 검정은 다행히 이월 말에 마무리되었고 합격 발표 이후 재활을 거쳐 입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과의 시간은 줄어들게 될 것이다. 한동희는 이번 시즌에 김태형 감독이 지정한 주전 삼 루수로 출전하기로 예정되어 있었다.
유월 입대를 고려하면서도 김태형 감독은 상황은 예전과 다르다. 치는 게 예사롭지 않다고 말하며 상무로
떠날 때까지 주전 삼 루수로 활용할 것을 약속했다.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이 년 동안 마흔여덟 개의 홈런과 영 점 팔공칠의 오피에스로 이대호에 이은 기대주로 떠오른 한동희.
작년에는 이 할 이 푼 삼 리의 타율과 영 점 오팔삼의 오피에스로 흘러간 시즌을 보냈다. 라의 강정호 아카데미에서도 훈련을 쌓아 부활을 꿈꿨고
지바롯데 마린즈, 삼성 라이온즈와의 연습 경기에서는 홈런을
때리며 사령탑의 기대에 부응한 적도 있었다. 그러나 정밀진단 결과에 따르면 사월 중순경 합류가 기대된다.
팀 코리아와의 연습 경기에 참여할 예정이었지만 출전이 불가능해졌다.
김민석보다 앞서 파열된 복사근을 가진 선수는 김민석뿐이었다. 고졸 신인임에도 지난 시즌에는 주전 중견수로 활약했고
스프링캠프에서는 뛰어난 방망이 실력을 자랑했다. 김태형 감독은 우익수 윤동희 중견수 레이예스와 짝을
이루기 위해 김민석을 좌익수로 기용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지난 칠 일 수비 훈련 중 옆구리 통증을
느껴 검진 결과 우측 내복사근 파열이 진단되었다. 약 사 주 동안의 재활이 필요하게 되었다.
김민석의 자리는 고승민이 임시로 채울 것으로 전망된다. 롯데의 전력은 작년에 비해 크게 개선된 부분은 없다.
전준우와의 에프에이 계약은 팀의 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진해수, 임준섭, 김민성, 오선진,
최항 등의 베테랑 선수 영입은 팀에 필요한 부분을 메우는 작은 움직임이었다. 오히려 안치홍이 한화이글스로 떠난 자리가 크게 느껴졌다.
그러나 롯데 팬들은 김태형 감독의 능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는 두산 베어스 시절 칠 년 연속으로 한국시
리즈에 진출하며 삼 회 우승을 차지한 경험이 있는 감독이다. 롯데는 열 개 구단 중 가장 긴 육 년 연속 가을야구에서 좌절했다.
첫 해에는 가을야구 삼 년 내 우승이라고 외치며 팬들의 기대치를 높였다.
그러나 김태형 감독은 주전 야수 두 명의 이탈로 고민에 빠졌다. 일단 김태형 감독은 박승욱, 이학주,
김민성을 이, 삼 루에 배치하는 옵션을 고려 중이다. 또는 노진혁을 삼 루로 이동시키고 박승욱을 유격수로 사용하는 선택지도 있다.
롯데는 이십삼 일 인천 에스에스지전으로 새 시즌에 돌입한다. 시즌 준비를 마친 상황에서 주전 라인업과 수비진,
마운드 등에서 주전 야수들의 줄부상은 환영받지 않는 일이다. 한동희 사에서 육 주 재활 필요 롯데의 갑작스런 충격. 스스로는 아픈 줄 몰랐는데 당황한 사령탑.
롯데 자이언츠는 정규 시즌 시작 전에 예기치 못한 부상 문제에 직면했다. 김민석 다음으로 한동희까지 복사근 파열로 인한 이탈을 경험했다.
롯데는 십일 일에 부산 사직구장에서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를 치룰 예정이다. 이는 김태형 감독에게는 고향팀과의 첫 대면이 될 것이다.
그러나 이전에 예상치 못한 부상이 팀 선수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다. 이전날 에스에스지전에서 오 회 말에 옆구리 통증으로 퇴장한
한동희의 정밀 검진 결과는 내복사근 파열로 확인되었다. 병원 측은 최대 사에서 육 주간의 결장을 예상한다.
유월에 국군체육부대 상무로 입대 예정이라는 상황에서도 한동희는 김태형 감독이 지정한 주전 삼루수로 예정되어 있었다.
경기 전 김태형 감독은 그 순간 복사근 나간 걸 알았다며 언뜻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그는 한동희가 옆구리를 감싸며 쓰러지자 주시하며 살폈다. 한동희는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김태형 감독은 아까 동희가 왔다. 금방 될 것 같아요. 안 아파요.
어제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하는데 그게 본인이 아프지 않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다.
힘을 백 퍼센트 써야 하니까 라며 일단 통증이 완전히 잡히면 다시 한번 엠알아이, 자기공명 촬영을 찍어볼 예정이라고 밝혔다.
한동희가 빠진 포지션에는 어떤 대안이 나타날까? 김태형 감독은 결국 노진혁과 박승욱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문제가 아닌가.
이학주는 삼 루 훈련을 계속하고 있고 김민성, 박승욱,
이학주를 일단 삼 루에 시험적으로 배치해볼 계획이라고 말했다. 한동희에 앞서 주전 좌익수로 나섰던 김민석 역시 복사근 파열로 인한 이탈을 겪었다.
지난 시즌에도 고졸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주전 중견수로 활약하며 전체 시즌을 뛰어다녔다. 스프링 캠프에서는 강렬한 방망이 실력을 뽐내기도 했다.
그는 지난 칠 일 수비 훈련 중 옆구리 통증을 호소하며 검진 결과 우측 내복사근 파열 진단을 받았다.
대략 사 주의 재활이 필요하다. 한동희와 마찬가지로 시범 경기와 개막전 일정 모두 빠지게 되었다.
김민석의 빈자리는 고승민이 임시로 대신할 전망이다.